넷플릭스 십이 회 드라마 지금 우리 학교는 이 역대급 좀비인 이유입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 에 나오는 좀비가 기존 좀비물에 비해 어떻게 잘 설정이 되어 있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도 얘기를 계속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을 앞으로 간단히 지우학이라고 하겠습니다. 발생 원인 면에서 곡성의 좀비 박춘배는 악령이 깃들어서, 킹덤의 좀비는 생사초에 붙어있는 알들이 죽은 자의 몸에 들어가서 생기는데, 지우학에서는 바이러스에 의해 생깁니다. 특히 외계에서 온 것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바이러스에 의해 생기는 것인데 가장 현실감이 높은 선택입니다. 발생 계기 면에서 킹덤에서는 조선과 여진 사이에서 이간질을 당한 아신 전지현이 생사초의 꽃을 이용해서 좀비를 만들어 조선을 멸망시키려 하면서 생기는데, 지우학에서는 이병찬 과학선생이 일진들에게 괴롭힘을 당해 자살하려 한 아들에게 좀비로라도 살게 하려고 좀비 바이러스를 만들면서 생깁니다. 학교 폭력이라는 현실 문제를 발생 계기로 삼은 것은 단순한 좀비 공포물을 넘어서 사회 비판물로도 승화시키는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발생 시기와 장소 면에서 킹덤은 조선시대인데 한복, 갓 등 한국의 전통문화로 외국 관광, 관객에게 신선함을 주는 데는 유리했지만 공포물의 중요한 요소인 현실감을 높이는 데는 마이너스였는데, 지우학에서는 과거나 미래가 아닌 현재이고 게다가 장소가 효산고등학교라서 기존의 좀비물에서 전혀 보지 못한 새로움이 있습니다. 주인공 면에서 워킹데드나 부산행, 반도, 월드워제트, 킹덤에서는 강력한 힘을 가진 인물이나 군인이나 무사들이 주인공이어서 칼이나 활이나 총 등을 이용한 강렬한 액션씬에는 유리했지만 지우학에서는 약한 학생들이 주인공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더 위험하고 초조하게 느껴지게 하는 효과가 컸습니다. 전염 방법 면에서 물리지 않고 긁혔을 뿐인 경수의 상처에다 경수가 물렸다고 오해한 나연이 좀비의 피를 묻혀버리는 바람에 결국 경수는 좀비가 되어 죽는 장면은 상당히 새로웠습니다.
움직이는 속도면에서 지우학에서는 역시 이십팔 데이즈 이십팔 위크스와 새벽의 저주 이후에 달리는 좀비인데 장벽을 기어오르고 헬기를 끌어내리기까지 하는 월드워 Z보다는 느리더라도 달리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몸 동작 면에서 무산행처럼 안무가들이 연출한 좀비들의 기괴한 몸동작이 지우학에서도 잘 표현됐습니다. 약점 면에서 킹덤의 좀비는 물을 싫어하고 나는 전설이다의 좀비는 빛에 노출되면 피부가 타는데 지우학에서는 비가 오면 행동이 약간 둔해지는 정도로 특별한 약점이 없어서 공포심을 배가시킵니다. 인간지능 유지면에서 나는 전설이다의 좀비가 협상도 가능할 만큼 지능이 상당했는데 지우학에서의 반좀비는 더 나아가 아예 인간지능 자체가 유지되는 놀라운 설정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사랑입니다. 댓글로도 얘기를 계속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특히 종류면에서 지우학의 설정은 탁월합니다. 킹덤에서는 생사초를 다려 먹여 생긴 일 차 좀비와 일 차 좀비로부터 물린 이 차 좀비로 나뉘어져 신선했는데 지우학에서는 좀비에게 물려도 강력한 신체 능력을 얻고 인간의 이성이 유지되는 반감염 형태의 좀비인 반좀비, 절비가 나옵니다. 반좀비 중에는 일진 귀남과 왕따 은지처럼 항상 공격성이 있고 감염성이 있는 이모탈 좀비, 악한 반좀비도 있고 남라처럼 가끔 심하게 배가 고플 때만 공격성이 있고 감염성은 없는 이뮨 좀비, 선한 반좀비가 있습니다. 반좀비가 생기는 원인은 왕따나 괴롭힘을 당하는 등 강한 증오심을 가지고 있을 때 생기는 게 아닐까 추측되는데 사람과 좀비 사이의 존재인데다 선과 악으로 또 나뉘어져서 반좀비들끼리의 싸움과 사람과 반좀비 사이의 사랑이나 공존 문제까지 그려낼 수 있는 대단히 효과적인 설정입니다. 치료 방법 면에서 킹덤에서는 욕조에 잠기게 해서 물을 기피하는 벌레들이 몸에서 나오게 하는 치료 방법이 있고 해독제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지우학에서는 치료 방법이 없어서 더 절망적인 상황으로 설정됩니다. 제거 방법 면에서 머리나 목을 공격해야 죽는 것은 거의 공통인데 킹덤에서는 궁궐의 호수의 유인에 빠뜨려 죽이지만 지우학에서는 드론으로 소리를 내서 좀비들을 네 곳의 운동장에 모이게 한 후 폭탄을 투하해서 좀비들을 없애버리는데 수없이 많은 좀비들을 없애는 방법으로는 폭탄이 더 효과가 큰 방법이겠죠.
스케일 면에서 높은 장벽으로 막는 영화 월드워 Z만큼 못돼도 드라마인 지우학에서 네 곳의 운동장에 모이게 하는 등 스케일이 상당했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 관련해서 몇 개의 영상이 더 이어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